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소재부터 잡자고. 제발, 그치? 자, 소재는 단어 반복으로 제시돼. 단어 반복. 그 다음에 첫 세 줄에서 제시될 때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첫 세 줄 읽고 삼 초 생각하고 읽는 거야. 무턱대고 읽지 말라고. 자, 됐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소재가 뭔데? 지적 재산권에 관련된, 그치? 지적 재산권에 관련된 글이다. 지적 재산권이 반복되고 있으니까 지적 재산권이 소재가 되는 거야. 그러면 지적 재산권에 관해서 글쓴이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 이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됐죠? 자, 개개인의 작가들과 사진 작가들은 권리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들 지적 재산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대. 평생 동안 말이야. 자, 그런데 자, 그들의 상속인도 권리를 갖고 있어. 칠십 년 동안에. 자, 창조자가 죽고 나서 칠십 년 동안에 그 권리를 갖고 있다고. 지적재산권을 갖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지적재산권이라는 소재에 관해서 글쓴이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 Skimming 하는 거지. 중간에 해석 안 돼? 뭐지 뭐지 할 필요 없어. 소재 떠올리면 된다고. 소재. 괜찮지? 지적재산권에 관해서 글쓴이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 역접이하니까 실제로 수혜자는 초국가적인 출판회사래. 수혜자가, 실질적인 수혜자가 창조자나 그의 상속인이 아니라 초국가적인 출판사가 수혜자래. 자, 그 다음 가볼게. 자, 여기 형광펜 외쳤어. 결과. 결과를 나타내는 연결어 뒤에는 핵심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절대적인 건 없어. 가능성의 문제인 거야. 자, 그래서 지적재산권이 이제 연장됐단 말이야. 그래서 연장된 copyright 보호, 쉽게 말해서 지적재산권이 연장되면은 새로운 창조적인 노력, 뭔가를 새롭게 만들려는 창조적인 노력을 좌절시킨대. 이해됐죠? Such as는 예시니까 훑어 읽어도 괜찮아. 괜찮죠? 그래서 이 글의 주제 뭐야? 지적재산권에 관해서 글쓴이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지적재산권 늘리는 거 좋은 거 아니야. 창조적인 노력 좌절시켜.
됐죠? 일단 선지에는 뭐는 반드시 들어가야 돼? 소재는 들어가야 돼. 소재. 자, 그래서 copyright 보호에 관한 얘기가 안 된 기원. 자, 이 보호의 기원. 처음은 언제였을까? 전혀 아니죠. 자, 창의성은 도약한다. 뭐와 함께? 긴 copyright protection과 함께. 아니, copyright 보호 오랫동안 하면은 오히려 반대야. 창의적인 노력이 좌절된다고 했으니까 안 되는 거지. 지금 내 말 이해돼? 자, more is not enough. 자, 많은 것은 충분하지 않다. 자, no limit to copyright coverage. 자, copyright 범위에 제한은 없다. 그치? 많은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아. Copyright 범위에 제한은 없다. 전혀 관련이 없죠. 그쵸? 자, 누가 웃는가? Copyright 보호에서. 작가일까? 출판업자일까? 여기에 빠져 있는 게 뭐야? 연장이 빠져 있어. 연장. 그치? 여기 연장. 이게 빠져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연장된 copyright가 실제로 보호, 그 다음에 창조 이런 거 높여줄까? 필자의 대답은 뭐야? 아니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사 번이 매력적인 오답인데 사 번이 안 된 이유는 이제 저작권까지는 copyright까지는 들어가 있는데 연장된, 괜찮죠? 연장에 관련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사 번은 안 된다. 오 번으로 가주면 돼. 여기까지 할게요.